아시겠나요?
콩콩 칠 때
뭐 한 거예요, 지금? 뭐,
자, 우리 다 보는 표.
자, 아, 칠판에 가져올게요. 네.
뭐 하는 거야 지금?
그리고 두 번째로 한 게 요겁니다. 똑같이 손발 위치는 똑같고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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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고, 세 번째로 한 게 요거예요. 한 박자, 반박자 반, 반의 반, 한 박자, 반, 반박자 반, 반의 반. 해보실까요?
네.
네. 요거부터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
내가
<laughs> 왜, 왜?
계속해? 한, 한 줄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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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하세요, 계속.
아, 한 줄만 가는 거 아니고?
자, 이거 네 번 반복할게요.
곱하기 사.
<laughs> 네, 곱하기 사, 네 번 반복할게요.
해주는데 그러면 네 번 하면
자, 해보겠습니다. 셋, 넷.
같이 해요.
저는 봐야죠.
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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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
이게 더 쉽지, 당연히. 그래, 잘하네. 그래, 이게 맞아. 이건 우리 맞는 거야.
뒤에 남은 소리를 채워줄 소리가 없으니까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, 리듬은 원래 소리가 아닙니다. 리듬은 그냥 감각이에요.
아, 그, 아, 그.
리듬은 소리가 아니라. 자, 이렇게 다양한 리듬이 있는데 차근차근 익혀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, 감각이야, 감각.
<laughs> 자, 어, 음악 공부를 많이 하고 훈련을 하는 사람들은 머리로 리듬을 계산하는 법을 배우거든요. 리듬 시청음이라고 그래요. 리듬 시창이라고도 그러고. 그럼 머릿속으로 계속 계산을 해요.
어떻게?
그러면은 박수를 여기서 친 순간부터 다음 박수를 치기 전까지 개, 거리가 계산이 돼요.
근데 <clears throat> 그게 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박수 친 다음에 그 다음 거리가 계산이 안 되시니까 음, 여기서부터 이제 흔들리는 거죠. 근데 요거는 박수 치고 나서 다음 박수가 짧죠.
음.
그러니까 쉬운 거예요. 그리고 발로 구르는 거는 정해져 있고 첫 박, 세 박.
치고.
예, 정해져 있으니까 박수를 치는 그 거리랑 발이랑 같이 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뭐 계속 하다 보면 세리 까는 표도 나오고 발을 판분음표로 구르고 이런 것도 있는데 차근차근 해 나갈게요.
예.
자, 다음 주는 내가 주인 삼은